그랬습니다. 제가 어제 공포 특집을 한다고 했죠? 공포 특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 동영상을 볼 거예요.
This guy here, watch behind his head. Keep watching.
응? 잠깐만. 저기 머리카락 같은 게 보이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뭐야? 야, 이거 뭐야? 응, 모르고 있어. 어. <laughs> 뭐지? 귀신 아니야, 이거? 차보다 더 키가 커. 헉! 갑자기 사라졌는데? 응? 갑자기 사라졌는데? 헐. 대박이다. 뭐 보지? 좀 무서운 거 없나? 귀신 동영상. 여기 귀신이 찍혔대요. 가수 이승환 씨의 1997년 애완 뮤직비디오에 찍힌 귀신 유명한 신령 귀신 사진으로 뮤직비디오 감독 조작이 아니라고 말했다. 조작이 아니래요. 머리만 떠있어, 머리만. 물놀이 하는 호주 가족 사진에서 의문의 소녀가 찍혔다. 부부 아이는 3명이었는데 사진에는 4명이 찍혔다. 3명 맞아요. 사진을 분석한 연구자들에 의하면 의문의 소녀는 101년 전 똑같은 장소에서 익사한 13살 소녀 도린 오설리반이라고 했다.
일본에서 캐나다 소녀를 찍은 사진이다. 소녀의 다리 근처에 보면 검은색 부츠가 보인다. 맞네? 근처에 사무라이 무덤이 있다고 한다. 사무라이 무덤이 있대요. 여기, 여기, 여기. 좀 보이죠? 여기. 모 서울 중학교 졸업사진이다. 평범한 사진처럼 보이지만 건물 위에 사람 머리가 떠다니고 있다. 사람 머리가 떠다니고 있대요. 아, 이거 진짜 사람 머리인데? 이거 조작한 거 아니야? 공포영화 샤이닝 모텔이 되었던 미국 스탠리 호텔이다. 아이 귀신 춤으로 유명한 곳이다. 아이 귀신이래요. 아이 귀신. 메롱하고 있는데 아이 귀신이. <laughs> 메롱하고 있는데 아이 귀신 좀 웃기네. <laughs> 이거 일단 좋아요 구독해줄게요. 벌건이 진짜 이런 거 좋아하네 짱. 수진이 오, 이런 거 좋아한대요. 이런 거 좋아한다는데. 뭐 보지. 표적 귀신. 그건 다음 화에 보고요. 카메라에 찍힌 귀신들. 헉? 뭐야 이거? 조작 아니야? 조작 같은데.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왜 도망가? 헉? 세수를 하고 있네. 뭐야? 아까 걸려서 넘어지려고 했는데? 응. 잠깐만요. 영상은 뭐야? 밑에 이건가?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건가? 뭐지? 여기 이 사진 볼게요. 사람이 한 명도 없죠?
뭐야? 미스터리, 미스터리, 미스터리. 헉, 잠깐만. 잠깐만요. 방금 뭐가 있었잖아. 손, 손, 손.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이고, 손이, 이렇게 손이 좀 보였죠? 손이 있었죠? 무서운가 봐요. 이건 귀신인 것 같은데. 귀신인 것 같아요. 오. 이런 데 귀신이 돌아다니면 죽을 수도 있던데. 일단은 이거는 오늘까지. 그리고 또 블랙박스에 찍힌 다 알겠지만 박스 귀신, 블랙박스 귀신이 찍혔대요.
수 없습니다. 만일의 상황 절대 간과하시면 안 되는데요. 골목길에서는 반드시 서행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에서 이제
경기도 평택입니다.
좀 앞으로 옮길게요.
잠을 맨날 설칩니다.
여기
그때가 밤 12시쯤이었는데
귀신 본 사람
모든 감각이 되살아난다는 공포의 밤 12시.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때까지만 해도 제보자에게 그저 평범한 하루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제보자의 차량이 지하철도를 막 빠져나온 바로 그 무렵이었습니다.
이렇게 가보시죠. 그리고 여기 방금 보이셨어요?
바로 그 순간
좀 다시 보이겠지만 딱 여기 머리가 희미하게 보이고 다리는 있는 것 같아요.
제보자가 어둠 속에서 갑작스럽게 맞닥.
근데 팔이 안 보여요. 팔.
이게 대체 뭔가요? 아, 정말 섬뜩한데요.
뭐지?
한복을 입었는데 이제 아무 표정 없이 귀신같이 천천히 걸어 내려갔습니다.
오, 소름이 돋네요.
클락션이 울렸는데도 아무 미동도 없이 그냥 아무 표정 없이 밤 12시가 넘은 시간에 한복을 입고 내려올 거라는 생각하는 사람이 도대체 어디 있겠습니까?
뭐지? 어떻게 된 거야? 경적 빵빵빵빵 거렸대요. 근데 <laughs>
네, 차량 통행마저 뜸했던 이곳
이건 뭐지?
홀로 거닐던 의문의 존재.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혹시 이곳엔 다른 단서가 있을지 관할 지구대의 영상을 가져가 봤습니다.
부산에서 생긴 일이네요.
어떤 거예요?
어디 뭐 특징을 못 하겠네. 그 곳에는 CCTV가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안 돼 있고 우리가 그 야간에 순찰 돌아도 저런 경우는 뭐 본 적이 없습니다.
당시 제보자가 지나던 지하차도를 다시 찾아가 봤습니다.
다시 찾아가 봤는데요.
이쪽으로는 지금 사람이 다닐 수 없는 곳인데요.
궁금하대요.
네, 저쪽으로 그런 다른 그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 사찰이나 암자가 많이 있기 때문에 뭐 무속인이나 아니면은 관련된 뭐 종사자가 아닐까.
이쪽으로 그 사람이 1차선을 전부 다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글쎄요, 경찰의 진술을 토대로 인근에 있는 무속인을 찾아가 봤습니다. 혹시 이분은 영상에 담긴 존재를 알고 있을까요? 블랙박스에 목격된 바로 그 시간 이곳을 지난 적이 없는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 신고서를 하는 행위다.
이거 보세요.
이거는 또 그런 데서는 안 하거든.
무속인.
그 뛰어다니면서 거기 가겠어요? 길가에서 걸어가는 여자.
지금 예측하고 있죠?
뭘까요?
여자인지 한번 봅시다.
자, 드디어 정체가 밝혀지는 걸까요?
칠성줄로 해서 귀신이라고 죽은 사람이라고 확실하게 나는 보고 있는데요.
네?
더 무서운데요.
귀신이라고요?
귀신이라고 확실하게 보고 있대요.
어둠에 둘러싸인 채 등골을 오싹하게 만드는 정체.
우리나라에 과연 귀신이 있는 것일까?
무속인의 말처럼 정말 귀신일까요? 볼수록 더 소름이 돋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조작은 없는 건지 전문가에게 들고 와봤습니다. 이 영상 이게 조작된 영상이나 그런 건 아닐까요?
조작이 아니면요, 진짜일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보시나요?
합성된 영상은 아니고 실제 촬영된 블랙박스에서 촬영된 영상 같습니다.
실제로 촬영된 블랙박스
그래요?
사람인지 아닌지 지금 상황 자체가 조건들이 사람이라고 믿기 힘든 조건이었었거든요.
영상이래요.
1차선 중간에서부터 옆으로 비켜 나오는 행동이라든가 치마가 이제 바람에 휘날리는 방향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에 밤 12시가 넘은 지하차도에서 걷고 있는 모습이 아니.
아하, 아하.
아이러니.
의문만 가득 남기고 간 어둠 속의 모두의 심신 건강을 위해 늦은 밤에 다시 만나는 일은 없어야 할 텐데 말이죠.
인형 아닐까요? 로봇 인형. 로봇, 연구소에서 로봇을 만들고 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온,
자.
뭐야 이거?
자신이 귀신에 씌었다고 생각한 중국의 한 여성의 왼쪽 귀에서 거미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여성은 머릿속에서 뭔가를 긁는 미스터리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으며 자신이 악령에 씌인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절에 가서 기도를 드렸으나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귀신이 머리에 들어간 줄 알았대요.
그래서 그녀는 진통제와 두통약을 먹었습니다만 증상은 더 심해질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결국 병원을 찾았으며 의사는 그녀의 왼쪽 귀에 거미줄을 치고 살고 있는 거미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의사는 자신이 그 거미를 집어내려고 할 때마다 강렬하게 움직여 환자에게 더 큰 고통을 야기시켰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이 거미를 진정시키기 위해 약을 몇 방울 떨어뜨렸고 핀셋으로 이 거미를 집어냈다고 합니다. 의사는 아마도 이 여성이 산에 과일을 따러 갔을 때 이 거미가 그녀의 귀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거미가 귀에 들어갔대요.
아, 진짜 상상만 해도 그에 뭐가 들어갔다면 그렇겠죠? 좀 그렇겠죠? 네, 일단 방송 잘 보셨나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그런 공포. 이것도 그걸 것 같은데. 아니네, 아까 그거. 아까 그거 맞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귀신. 이 앞에 없거든요, 잘 보시면. 빵빵 거렸어요. 그럼 한번 차 대어서 가봐야 되지 않나? 나라면 갈 것 같은데. 혼자 시청 no. 뭐? 혼자 신청 no? 죄송합니다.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공포 타임이었습니다. 공포 동영상 그럼 내일도 할 수도 있으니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누르고 가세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그럼 이만 뿅!